자, 3번. 요것이 가장 언론에 좀 많이 나온 것 중에 하나입니다. 뭡니까 이거? 언론에 등장할 때는 어떻게 등장했어요? 야, 국회의원들 지네들이 법 만들더만 국회의원은 봐주는 법을 만들었네. 이렇게 조롱적인 기사도 많았습니다. 근데 사실 그런 기사들은 대체로 오버였어요. 왜 그렇습니까? 국회의원을 안 봐주거든요. 이 법에서 국회의원 봐준다는 조항이 없어요. 어떤 경우에 한정에서만 예외로 인정한다는 건데 그것도요, 매우 제한적입니다. 말하자면 공익을 목적으로, 중요한 단서입니다. 공익을 목적으로 제3자의 고충 민원을 전달할 때, 자, 예를 들어 우리 국회의원께서, 우리 지역구의 국회의원께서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받아서 지금 법으로 묶여있는 뭐 개발 제한 구역 뭐 이런 거 등등, 아이 막 앞장서가지고 야, 개발 제한 구역 빨리 해제! 막 압력을 넣고 있어요. 부당한 어떤 청탁을 했다 쳐요. 그래도 아이고 지역 주민들의 의견이고 전체 의견이고 공익 오케이 봐주겠다 이 얘기였어요. 자, 근데 중요한 것은 알고 보니까 그 개발 제한 구역 그 안에 지 땅이 있네? <laughs> 혹은 지 친인척 땅이 있네? 그러면 이게 갑자기 사익을 추구한 것, 다시 말해서 엄밀히 따졌을 때 공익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가 혹은 제3자의 고충 민원을 전달하는가, 이에 따라서 판단한다는 거고, 그 한정적으로만 예외로 허용한다는 겁니다. 자, 선출직 공직자라고 하면 꼭 국회의원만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선출직 공직자 전부 다를 얘기합니다. 많죠? 시의원, 구의원, 시장, 뭐 구청장 다 선출직이죠. 대통령까지 다 허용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등 붙어있죠. 등. 등은 이 사람들 말고 또 있다. 누굽니까? 정당, 시민사회단체 이들도 허용을 해주겠다. 왜요? 정당이나 시민단체는 원래 그들의 설립 취지 자체가 뭐 시민들의 의견을 대변하는 뭐 그런 역할을 원래 하는 거니까 그런 정도는 채널을 열어놔야지 가능하다. 그런 측면에서 이렇게 예외.